총무 총무원장.
총무분장이요?
아, 총무부.
<laughs> 제 분장을 했나요?
총무부장!
<laughs> 네.
총무부장.
어, 일단 얘들아 우유값 내줘서 너무 고맙고. <laughs> 그래, 오늘 우리가 어, 온- 이 학교는 오늘 하루만 일 년에 딱 하루 열리는 학교야. 이렇게 우리 학교에 많이 놀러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너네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정말 예쁜 것 같아. 그런 게 그 예쁘다는 말이 어떻게 전해질지 모르겠지만 내 눈에는 너네가 지금 세상에서 제일 예뻐. 제일 멋있고 너무너무 이렇게 응원봉도 들고 있는 분도 있고 안 들고 있는 분도 있지만 너네가 우리를 바라봐주는 그 눈빛이랑 분위기 자체가 너무너무 사랑스러워. 그래서 내 인생에 이렇게 사랑스러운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던 게 너무너무 고맙고 너네 덕분에 어, 힘들 때나 내가 뭔가 지칠 때나 더 힘이 되는 것 같아. 앞으로도 우유값 잘 내줘. <laughs> 고마워, 오늘. 잘 들어가, 집에.
아,
이 층도 잘 가.
이 층도 잘 가. 근데 우리
왜 반말하지 말까?
아니 금방 만나지 않을까?
아, 맞아.
그렇지 않아?
그래, 그러면 우리 금방 만나는 건 이따
근데 어.
아, 어.
얘기하고 엔딩 멘트를 일단 끝내보자.
그래. 알겠어. 아, 전부 다 하는 거였어?
어, 맞아.
어, 맞아, 맞아. 그러면 내가 할게.
그래. 한번 얘기해봐.
어.
오늘 어땠는지.
어, 나는 오늘 선도부장이었는데 사실 복장이 마음에 안 드는 사람들이 많아. 애들이 원래 드레스 코드가 교복인 걸 알고 있어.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그치?
그지? 얼굴이 얼굴이 뭐 예쁘고 멋있으니까 다 멋있어. 뭘 입어도. 어. <laughs> 어, 우선 오늘 이렇게 정말 가득 채워 말을 어떻게 해야 되지? 말.
이곳을 가득 채워줘서 고맙다고?
어, 맞아. 이곳을 <laughs> 가득 채워줘서 고마워. 오늘따라 더 멋있고 아름답게 보이는 것 같아.
아, 좋아.
어, 진심으로 너무 늘 고맙고 이렇게 일 층, 이 층, 뭐 뒤에 앞자리, 옆자리, 뭐 센터 상관없이 그냥 너무 우리한테 너무 너무 소중한 사람들이고 친구고 오늘 친구니까 친구고 <laughs> 어, 앞으로도 쭉쭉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삼 년, 사 년 쭉 만나자.
만나자.
반갑다, 친구야.
아, 오늘 오늘 막 재밌었어? 오늘을 절대 절대 너희들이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 졸업
졸업해야 된다.
어, 진짜 너무 이렇게 너무 소중한 시간을 내어서 이렇게 와서 너무 고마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그리고 어, 이제 또 우리가 다음 앨범을 또 열심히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 또한 기대를 많이 해주고요. 어, 우리 또 우리가 활동할 때 우리 크리들도 같이 활동을 해야 되니까 체력 관리 잘하고 <laughs> 우리도 체력 관리 잘할게.
다들 준비해.
다들 준비해.
그래.
알았지? 정말 고맙고 오늘 진짜 너무 좋은 시간 같이 보내줘서 너무너무 고마워. 우리 미라클들이 짱이야. 고마워.
짱이야. 짱이야.
어, 애들아. 그치, 그치. 우리 친구니까 말 편하게 할게, 애들아. <laughs> 그래. 그러자. 우리, 우리 오늘 우리 사 년 동안 같은 반 했잖아.
와우.
엄청나게 우리 같은 세월 동안 같은 반을 했어. 근데 너네 그거 아니? 우리는 늙지 않아. 우리는 영원히 같은 반일 거야. 우리 이렇게, 이렇게 미라클 일기 이 반에 모여주신 우리 내 친구들은 평생 동안 내 친구들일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오늘을 기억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내년, 내후년, 그리고 삼, 사 년, 오 년 쭉 지날 때까지 우리 추억 즐겁게 만들어보자. 친구들아 사랑해!
와우. 그래. 반말로 하려니까 좀 어색한데 우선은 사실 일기, 미라클 일기를 모집하고 처음으로 하는 팬미팅에 이렇게 와줘서 너무 고맙고, 사실은 일기, 이기, 삼기 뭐 이런 것들이 사실 평생 가는 거잖아. 그 타이틀은 그냥 잠깐 있는 그런 이름이 아니라 평생 내가 나는 미라클 일기였어. 나는 십삼 학번이었어. 이런 것처럼 그런 느낌인 건데 <laughs> 나는 그 타이틀이 어, 미라클이 우리 이름으로 가져줘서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우리를 선택해줘서 너무 고맙고 어, 요새 들어서 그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좀 어, 많이 들더라고.
반말해야 돼.
나를 믿어주는 사람, 나를 끝까지 응원해주는 사람이 솔직히 찾기가 많이 어렵다. 진짜 이런 생각 많이 했는데 나는 이렇게나 많은 어, 우리 팬들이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해. 어, 그래서 나는 앞으로도 나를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우리 미라클들을 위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실망시키지 않고 열심히 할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우리 영원하자요. 사랑합니다.
반말로 해볼게. 어, 우선 오늘 이렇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내 친구들. 어, 그리고 이렇게 교복을 입고 우리가 다 같이 만나는 이런 기회는 없잖아. 이렇게 좋은 기회가 생겨서 너무 좋고 앞으로도 우리 미라클 팬미팅이 십 기 넘어갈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할게. 너무 고마워. 사랑해. 이 친구 사랑해요. 이 친구 고마워.
되게 나, 나긋나긋하다 너. <laughs>
라디오인 줄.
그러게. 어, 우선은 어, 나도 되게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난 것 같아서 살짝 아쉽기도 한데, 어, 그래도 원래 살짝 아쉬움이 남아야 다음이 더 기대되는 거라고 누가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도 오늘 재밌는 시간 다들 보냈기를 너무너무 바라고, 음, 문득 느꼈어. 뭔가 그래, 내가 지금 고삼이잖아? 고삼이라 고민이 굉장히 많아. 근데 어, 오늘 어, 우리 친구들이랑 놀면서 그 고민을 한 번도 생각한 적이 없거든? 중간에라도. 그래서 난 너희가 있어서 너무 행복하다는 걸 오늘 하루 또 다시 느꼈어. 그래서 너무 고맙다, 친구들아. <laughs>
고맙다.
오래 보자.
진짜 고맙다.
반갑다 친구.
반갑다.
고맙다, 친구들아.
맞아, 우리가 중간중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곧 컴백을 해.
응. 그렇지.
예. 너네 그거 알고 있었어? 우리가 컴백하는 거?
아, 진짜? 모르면 진짜 곤란하다.
설마 몰랐을까?
대박.
진짜 머지않다.
그래서 우리가 타이틀곡을 조금 알려줄까?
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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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래도 돼?
아니 아니 근데 진짜 육 층 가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조금 하자. 이렇게 한 글자. 만약에 비밀 정원이면 나 이렇게.
육 층 불려가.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의 비밀 정원이면 나 이렇게까지.
아니
그러면 아니 아니 아니면 각자 파트 앞소절 해.
안 돼, 안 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니야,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오케이.
딱 한 음절만.
정했어.
어, 딱 한 음절만이야. 표정 알겠지?
한 음절.
<laughs> 표정.
어, 사실 나 두 음절 하고 싶은데 한 음절 할게.
각자
그래.
진짜.
생각나는 음절을 하나씩 부르기로 했어.
많이 하면 곤란하다.
오케이. 음까지 맞춰줘.
네.
어, 음을 맞.
오케이.
어.
오, 육, 칠, 팔, 나.
시. 시.
야, 나는 와, 벌써 다 들렸다.
야, 누구 한 명 잘 들렸다.
그러니까 나는 이거 했으면 진짜 알았다.
다 했다.
나는 타이틀곡 난
그냥 나도 알았다.
야, 한 명씩 해볼래?
이 정도 했으면 알았다.
그래, 한 명씩의 기회를 주자.
한 번?
야,
어? 너무 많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많아?
우리 오늘은 이렇게 아쉽게 끝내자.
아, 그럼 비밀방.
안 돼, 안 돼.
그래.
우리 컴백하잖아.
아니면
아니면 그러면 이거 전체를 한 번 더 들려주자.
비니만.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좋다.
그래, 이 전체를 한 번 더.
전체를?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이거는 진짜 모르겠다.
아니, 언니 무슨 일이, 무슨 말이에요?
<laughs> 그래? 내가 한번 해볼게.
나는, 난
언니라니.
아, 미안.
너무 알겠는데?
<laughs> 그래. 하나, 둘, 셋.
둘, 셋.
이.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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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약간, 약간 느낌 있다.
아우, 삐용.
솔직히, 솔직히 이거면은 좀 다 들었다. 앨범 안 사도.
맞아, 이거 다 들은 거야.
다 들었어. 앨범 안 사도 다 들었어.
아니야, 그건 아니야.
다 들었어, 다 들었어.
나중에 나중에 나오면 한번 맞춰서 들어봐.
전곡 다 들은 거야.
그러면 아 할 거야.
그래, 맞아. 아, 얘네가 이걸 불렀구나 할 거야.
맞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우리가 이제 마지막 시간인 단체 사진 촬영 시간이 남았어, 얘들아.
좋아, 좋아.
오.
오늘을 사진으로 남기자, 우리.
샤시. 그러자.